산수유 남자한테 정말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네, 예전에 이런 광고가 히트를 쳤던 적이 있죠. 뭐가 좋긴 한데 음, 언어적인 한계 때문에 뭐라 딱히 설명할 방법이 없는 경우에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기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록하면 좋은 줄 누구나 다 아는데 왜 좋은 건데? 어, 그리고 뭘 기록해야 하는 건데? 라고 물어보면 딱히 대답할 말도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도대체 왜 좋은 건데, 뭘 기록해야 하는 건데 에 대해서 어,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왜 좋은 건데에 대한 대답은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고요. 오늘은 그래서 그렇게 좋다는데 그러면 무엇을 기록해야 하는 건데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기록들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첫째, 속마음을 터놓는 일기를 한번 써보세요. 일기는 원래 말 그대로 하루, 날 일자에다가 모든 기록을 의미하는 기, 그렇게 이루어진 낱말이죠. 그래서 하루에 하는 모든 기록을 넓은 의미에서 기록이라, 아, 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통 일기라고 하면 뭔가 개인적인 일을 비밀리에 남에게 공개가 되지 않을 것을 전제로 해서 기록하는 것을 말하죠. 개인이 일상에서 체험하는 경험, 생각, 감상 등의 제반사항을 하루 단위로 기록하는 비공식적이고 사적인 기록이 바로 일기입니다. 당연히 그 내용은 타인이 알 수 없도록 써야 되겠죠. 따라서 어, 어떤 글보다 속마음을 풀어내놓기에 좋은 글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일기의 예가 바로 난중일기나 또는 안내일기 그런 것이겠죠. 어, 이순신 장군과 안내는 지금 자신이 쓴 일기가 이렇게 만천하에 공개된 사실에 예, 하늘나라에서도 얼굴이 화끈거려 할지도 모를, 모르겠어요. 한편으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고 좋은 영향을 주고 있으니 일기를 쓴 보람이 충분한 경우라고도 할 만합니다. 아무튼 일기 쓰기는 마음의 응어리를 풀어내는 작용과 함께 치유 효과를 발휘하고 문제로부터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정리하고 실마리를 풀어내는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일기를 좀 써보시길 바라고요. 두 번째, 아이디어 incubating 노트를 만들어서 아이디어를 한번 기록해 보세요. 먼저 아이디어 기록 노트를 장만하는 게 순서겠죠.
어, 스마트폰에 아이디어만을 기록하는 전용 앱을 만들어놔도 좋습니다. 저는 일 초 메모라는 그 앱을 한번 추천드려보고요. 다만 산발적인 아이디어가 아닌 어떤 특정 기획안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아야 할 필요가 있다면은 앱보다도 아이디어 노트를 사용하길 권장합니다. 예, 그 노트를 아이디어 incubating note라고 부르기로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사용하냐면 먼저 그 노트의 페이지에 기획안 제목을 기록해 놓는 것으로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일종의 안테나를 세워 놓으면 걷는 중에나 동료와의 대화 중에도 어, 보고서 작성에 필요한 아이디어가 걸려들게 되어 있죠. 그물에 물고기가 걸려드는 것처럼요. 자, 이렇게 아이디어들을 놓치지 않고 기록하며 축적한 다음에 이 보고서를 작성할 때 필요한 내용을 그 보고서에 반영하면 어, 단순히 자료만 조합한 그런 보고서들보다 내 사유가 적용된 그러한 창의적인 보고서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스케줄과 할 일 등 일상 및 업무 일반을 성실히 한번 기록해 보세요. 실제 업무 상황은 전화나 면담, 이메일, 각종 문서를 통해 보고 듣고 이해하는 방식으로 복잡하게 진행되죠. 이러한 업무를 통해서 뭔가 성과를 내려면 사전, 사후 작업이 중요한데요. 사전에 각종 스케줄을 기록하고 할 일을 계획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업무를 수행한 후에는 이를 잘 정리, 곧 피드백해 두어야 되죠. 하루의 진행 상황들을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정리해 놓지 않으면 어, 이 불완전한 기억은 금세 꼭 필요한 내용까지도 망각의 늪으로 밀어넣게 돼요. 그래서 정작 필요할 때 다시 복구를 해낼 수 없게 되죠. 그러나 기록해 놓으면 필요할 때 그 기록이 효자 노릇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인맥 정보를 한번 기록해 보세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드는 비결은 상대를 기억하고 관심을 기울여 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만나는 사람들의 세세한 대화를 일일이 기억할 만큼 그렇게 기억력이 좋진 못하죠. 기억해 주고 싶지만 기억을 하지 못한다는데 맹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방법이 없진 않죠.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대화를 나눈 후에, 그런 후에 어, 대화 내용을 잘 피드백해서 기록해 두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그 사람을 만날 때 기존에 기록해 놓았던 내용들을 한번 훑어보고 어, 상대방을 만나면은 그 당시의 맥락을 이어서 대화를 나눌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물었던 얘기 또 묻고 했던 얘기 또 하지 않고 상대방이 관심을 두었던 것에 대해서 화제를 집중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방법은 어, 비싼 점심을 내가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상대의 마음을 사는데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와 같이 네 가지 기록, 즉 일기 쓰기, 아이디어 쓰기, 일상 및 업무 내용 기록하기, 인맥 정보 기록하기 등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 이 기록들은 아날로그와 디지털 방식을 혼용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각각 그 고유한 강점이 있기 때문이죠. 자유로운 필기와 아이디어 초기 스케치 같은 것은 아날로그 노트, 아날로그 노트에 하고요. 어, 본격적인 개인 데이터 축적과 그리고 또 검색 활용은 디지털 기록 도구를 사용하는 게 더 효과적이겠죠. 아날로그 도구는 한 지면에서 자유롭게 시간 관리와 할 일 관리를 세밀하게 할 수 있고요. 특별히 이십사 시간이 수직 형태로 표기되어 있는 주간 플래너라면 이런 일을 하기에 더 안성맞춤일 것입니다. 디지털 메모 관리 도구에는 개인 빅데이터 플랫폼으로 활용하기에도 손색이 없는 에버노트나 원노트, 노션 같은 도구를 추천합니다. 아, 이런 도구들은 검색에 관한 어, 아날로그 도구의 단점을 해결해 주죠. 노트는 한 권 기록이 끝나면 책장에 꽂혀야 하고, 어, 그러면 검색 활용해서 분리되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런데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노트 지면을 스마트폰 카메라 앱으로 이 문서 스캔 방식으로 찍어서 디지털 메모 앱에 보관하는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스캔 앱으로는 캠 스캐너나 어, 심플 스캐너 그런 것들을 추천하고요. 그리고 이때 이렇게 스캔할, 스캔해서 저장을 할 때에 어, 효율적인 내용 검색을 위해서 노트의 해당 페이지에 있는 핵심 키워드, 어, 대부분은 사람 이름이 되더라고요. 어, 그것들을 같이 타이핑해 놓으면 노트 기록의 내용도 검색을 통해서 빠짐없이 검색해내서 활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역사는 기록하는 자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생각해보면 소크라테스 시대에 어, 소크라테스보다 더 유명하고 더 박식한 위인이 있었을지도 모를 일이죠. 다만 그가 기록하지 않았고, 어, 또 주변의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기록하지 않았다면 역사에 그는 존재하지 않았던 의인일 뿐입니다. 내 역사에도 기록하지 않으면 나는 기억 속에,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내 기억 속에 소실되고 살아있었을 때 존재하지 않았던 그러한 역사가 되고 맙니다. 내 삶의 기록은 나를 내 역사의 주인공으로 세우는 일과 다름이 없죠. 불완전한 기억에 무책임하게 내 삶을 맡길 것이 아니라 오늘부터 주동적으로 내 삶을 기록해서 내 역사의 당당한 주인공으로 나를 세워가길 바랍니다. 혹시 압니까? 내 삶의 기록이 먼 훗날 위대한 선인의 놀라운 기록물로 세상을 밝힐지요.